하드 드라이브 변환기 끝판왕 5Gbps의 속도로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이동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USB 3.0 SATA 케이블 변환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속도 차원이 다른데? 최대 5Gbps 속도로 SSD나 HDD를 연결할 수 있다니 파일 전송 진짜 빠르겠어. 게다가 2.5인치 드라이브는 전원 어댑터가 필요 없어서 더 편리한 듯. 3.5인치 드라이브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범용성이 뛰어남. 윈도우부터 맥, 리눅스까지 OS 지원도 완벽하고 plug and play가 가능해서 설치도 간편함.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제 SATA 하드 드라이브도 USB 3.0으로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거 진짜 물건이다. 2.5인치, 3.5인치 하드 드라이브 전부 다 지원해주고 최대 속도는 무려 5Gbps라고. 12V 전원 어댑터까지 있어서 고출력 드라이브랑도 문제없이 연결 가능함. 게다가 plug and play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하고 hot swap 기능까지 있어서 파일 백업이나 업그레이드에 완전 좋아. 정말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USB 3.5 to SATA 컨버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USB 3.5라 그런지 속도가 장난 아님. 2.5인치든 3.5인치든 하드 드라이브에 꽂기만 하면 끝. 특히 3.5인치에는 12V 전원 어댑터까지 지원돼서 안정적임. 파일 백업이나 업그레이드에 완전 최고임. 윈도우부터 리눅스까지 모든 OS 지원해서 호환성도 짱짱함. 마음에 드니까 별 5개.